삼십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기뻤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지혜롭지 못한 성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지혜는 곧 듣는 마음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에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어떤 공포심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의 그 존재 앞에, 그 거룩하신 위엄 앞에 압도되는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직접적인 표현을 사용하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성품을 닮아가는 모습이에요. 너무 크고 너무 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감히 그 앞에서 함부로 말도 행동도 할 수 없는 상태. 그러다 보면 그 하나님의 권위 앞에 우리가 압도되어져서 세상적인 모든 것들이 멈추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고정이 되어버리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의 단락에 보면 하나님의 성품과는 거리가 먼 것들에 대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곧 그분 판결과 보복 심리와 게으름에 관한 말씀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굳이 하나님의 성품과 비교하지 않아도 세상적으로도 옳지 않은 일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데, 하지만 너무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기 때문일까요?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것들입니다. 내 마음은 정직하고 싶은데 어느 순간 보면 내 마음이 벌써 굽어있고 온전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받았던 상처에 대한 복수심이 가득하고, 또 늘 부지런하고 싶지만 해야 되는 거 알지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본 것처럼 좀 더 누워있고 싶고 좀 더 자고 싶고 쉬고 싶고 편안하고 싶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들을 보면 아침부터 기운 빠지는 소리, 뭔가 좀 이렇게 소망을 주고 도전을 주고 좀 그런 말씀이어야 되는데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들, 이런 게 위험하다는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들을 준비하면서 아, 이것들을 우리가 좋은 반면 교사를 삼아서 이걸 우리가 역으로 어떻게 좀 변화시킬 수 있을까 함께 고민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혜롭지 못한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굽은 마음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도 굽은 마음 옳지 않게 여깁니다. 특별히 재판장에게서 굽은 마음은 더더욱 옳지 않습니다. 우리 옛말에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이야기하죠. 밖으로 펴지면 큰일 납니다. 근데 안으로 굽든 밖으로 펴지든 재판장의 팔은 굽으면 안 됩니다. 기부스를 해서라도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놔야 돼요. 재판의 자리뿐만 아니라 법을 집행하는 장소에서는 소위 말하는 편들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쉽게 말하면 아는 사람이라고 그 재판을 봐주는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형량을 좀 가볍게 해주려고 재판을 굽게 하는 거죠. 또 평소에 내가 보니까 저 사람 하는 행실이 아주 얄밉고 괘씸해서 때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는 죄목까지 다 덤탱이 씌워서 형량을 늘려놓는다든지, 사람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범죄를 지을 상이다, 무슨 재판장이 관상을 보는 것도 아니고 얼굴만 보고서 형색만 보면, 어, 외모만 보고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여서 이 사람은 잠재된 범죄자니까 형량을 많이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봐주는 식의 재판을 말합니다.
재판은 억울한 피해자가 생기지 않고 죄 지은 사람을 처벌하기 위해서 반드시 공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재판장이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봐주고 죄를 모른 척하거나 혹은 내가 미워했던 사람이라고 형량을 무겁게 하거나 억울한 죄를 덮어 씌우게 되면 그 재판에서는 공의는 없고 정의도 없습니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장 큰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인류의 죄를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셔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하나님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어도 용서해주고 사랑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성품이 또 있습니다. 공의와 사랑, 이 둘은요, 성격이 전혀 달라요. 극과 극이에요. 공의 앞에서는 죄 용서란 있을 수 없고 사랑 앞에서 엄격한 심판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두 성품을 동시에 만족시킨 장소가 십자가입니다. 인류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 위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하셨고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하신 장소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은 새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공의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신 거예요. 공의 하나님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공의 하나님도 죄를 향하여서 심판을 하셨고 사랑의 하나님은 또 그 심판받은, 이미 심판받고 죄 없이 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셨어요. 이러므로 우리가 굽은 마음을 버리고 거짓과 편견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편의에 따라 상황에 따라 말씀 적용하지 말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말씀에 거짓된 증인이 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팔이 안으로 굽은 재판장과 같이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증언하는 사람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는 법정 용어죠. 그래서 본대로, 들은 대로, 아는 대로 정직하게 말해야만 합니다. 증인석에 서게 되면 증인 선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증인 선서를 보면 양심에 따라 숨기거나 보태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말하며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한국에서도 해보지 않은 이 맹세를 미국에 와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정말 두렵고 떨리더라고요. 그냥 그 증인석에 서는 그 순간 모든 게 다 경직이 돼버리더라고요. 머릿속이 하얘진다고 그래야 되나요? 이 증인 선서를 하고 난 다음에 보고 들은 사실을 본대로 들은 대로 말하지 않고 듣지 않은 것을 들은 것처럼, 보지 못했던 것을 보지 못한 것처럼, 또 보지도 않은 것을 본 것처럼 말하는 것, 이게 위증입니다. 위증죄는 훨씬 더 큰 심판을 받게 되죠. 그냥 생 거짓말입니다. 또 교묘하게 속이는 말, 구렁이 담 넘어가다 넘어가는 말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증인의 말 한마디로 재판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직해야 됩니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정직하면 돼요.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을 말하지 말고 정직한 것이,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답하기 곤란한 상황일 때는 차라리 말을 아끼고 침묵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그리고 거룩한 말씀 앞에 정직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도, 그러니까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한 마음, 이 말씀에 대해서 내가 굽어진 마음이나 말씀에 대해서 내가 편협한 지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내가 듣고 싶은 부분만 골라서 섭취한다든지 또 골라서 내가 내게 적용한다든지 이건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니까 제한다든지, 그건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한 마음이 아니죠. 말씀 앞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게 정직한 말씀 앞에 정직한 삶이 아닐까요? 이와 같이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보복 심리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뒤끝 있는 사람이죠. 고대 근동 문화, 근동의 그 문화 속에 보면 동해 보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해를 받은 만큼 범죄자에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끝이 없는 거죠. 내가 받은 거를 속에 가지, 간직하고 있다가 그대로 갚아주는 법이에요. 전에 웃으면서 드렸던 말씀이지만 그냥 조금 쉽게 설명을 하자면, 내가 오른뺨을 맞았으면 상대방도 오른뺨을 맞아야 돼요. 오른뺨을 맞았는데 좀 파랗게 멍이 들었다? 그러면 나중에 보복을 할 때는 오른뺨을 치되 파랗게 멍들어야지 빨갛게 멍들면 큰일 납니다. 그럼 내, 내 얼굴이 빨갛게 됐으니까 또 상대방이 빨갛게 될 때까지 기다렸, 아니, 기다렸다가 빨갛게 될 때까지 기다려서 또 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끝이 없는 겁니다. 받은 만큼 그대로 이렇게 해주는 그게 아니라 끊임없이 내가 맞은 만큼 또 갚아주고 갚은 만큼 또 되돌려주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원래 의도는 그게 아니었을 텐데 이게 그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모세 율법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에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받은 만큼 그대로 복수를 해주, 갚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해보복법의 이 목적은 보상과 보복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의도는 예방적인 차원이 더 강한 거예요. 예수님은 이보다 더 큰 의미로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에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이전 같으면, 동해 보복법 같으면, 세상적인 법 같으면 맞으면 맞은 만큼 내가 반드시 보복을 해줘야 되는데 그 보복의 과정에서 감정이 섞이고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자녀들 양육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처음에 회초리 다섯 대 때리기로 했는데 때리다 보면 뭐 반항을 한다든지 제대로 맞지를 않는다든지 도망을 간다든지 그러면 다섯 대가 열 대가 되고 열 대가 스무 대가 되고 때리다 보면은 막 부모님 감정이 막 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복을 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받은 것 받은 만큼 내가 좀 더 사람 저 사람을 더 아프게 해야 되겠고 좀 더 괴롭혀야 되겠고 하다 보면 우리의 감정이 약한 감정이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보복에 또 다른 보복을 낳게 되고 이 보복이 쉼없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그걸 그 자리에서 끊어내라는 겁니다. 오른 뺨을 맞으면 왼 뺨을 돌려대라는 거예요. 내가 한 대 더 맞고 끝내자는 거죠. 누가 나더러 오리를 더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주면 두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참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하다고 해서 성심성의껏 나는 열심히 도움을 주고 베풀어 줬는데 되돌아오는 말은 사람이 인색하네, 사람이 뭐 짠돌이네, 그렇게 도와줄 거면 도와주지를 말든가, 받을 도움은 다 받아놓고, 그런 소리가 돌아오면 어, 막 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그럼 이미 그 관계는 끝나버린 거예요. 그런 소리가 들려올 때 듣고 찾아가서, 그러니까 그거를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오해를 했을까 그러면서 그걸 또 집에 앉아갖고 일주일 내도록 고민하지 마세요. 그러면 소설이 됩니다. 가서 욕을 먹는 한이 있더라도 오해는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가서 조금 더 마음을 열고 뭐 부족하다 말씀하는 것이 있으면 조금 더 챙겨주고, 그럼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말도 아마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조금 더 챙겨줘서 다시는 그 말 나오지 않게. 그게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오히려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당했을 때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사람을 살리 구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복수 혹은 범죄를 멈추게 하는 적극적인 방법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복수심이 타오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반드시 이 왼수는 갚겠다. 우리가 마음이 먹어질 때 일단 숨을 고르고 이 감정적인 부분을 잠재워야 됩니다.
감정적으로는 우리가 이것을 잠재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이미 끌어버린 감정입니다. 그런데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야훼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판단과 정죄, 복수는요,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내 감정이 끌어올라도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재판장 되시고 하나님만이 심판자가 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수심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내가 그 자리에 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보응하시고 악인을 꺾으시고 대적을 물리치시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어제 말씀 잠깐 나누었지만 나를 괴롭히던 그 원수가, 내가 복수하고 싶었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꼬꾸라질 때 절대로 고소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때가 내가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렇다고 해서 찾아가가지고 당신 예전에 나한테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 벌하신 거라고 이런 소리 절대 하지 마세요. 위로해 주라고, 사랑해 주고, 어찌하든지 그 일은 그냥 하나님이 심판하시니까 그냥 묻어두세요. 그리고 그 사람의 지금 형편을 위로하고 그 사람의 딱한 사정을 우리가 도와줄 때 거기 진정한 사랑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벌이, 방법이 임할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십니다. 복수의 권한마저도 하나님께 맡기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게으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으름에 관한 교훈을 말씀하는데 게으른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기, 않았기 때문에 가시덤불과 거친 풀로 가득해져 버린 황폐한 모습을 설명하는 거예요. 게으르지 않았다면 가시덤불이 생길 리가 없죠.
정리되지 않은 모습을 보면서 훈계를 듣고 우리가 이것을 반면 교사를 삼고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오늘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이 일들을 우리가 내일로 미루고 그 다음 날로 미루면 이게요, 한 번 미루기 시작하면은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게 되면 내일 할 일에 오늘 할 일이 얹어져서 일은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이 되면 더 힘들어지니까 그 다음 날로 또 미뤄요. 그러면 삼 일치 분량이 돼요. 사 일치 분량이 되고 일주일치 분량이 쌓이면 그때부터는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냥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처리하고 내일로 미루지 말고 성실하게 그 모든 일들을 행해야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예수님께서도 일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에 힘입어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과 마땅해야 할 것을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게으름은 즉시로 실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게을러지려는 마음에 순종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땅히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인내심을 발휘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실하신 성품을 닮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라고 오늘이라는 시간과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건강과 환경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만일 우리에게 있는 일들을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게 되면 우리 마음에도 환경에도 가시덤불이 번지고 거친 풀로 뒤덮여서 우리의 마음밭이 황폐해지고 말 것입니다. 부지런히 마음의 밭을 갈아엎고 주의 말씀이 심겨지는 족족대로 족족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를 맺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결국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굽어지려는 마음, 복수하려는 마음, 거짓말하려는 마음, 게을러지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잘 지키고 다스리게 되면 거기에서부터 생명이 흘러넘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받았던 이 말씀들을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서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우고 마음을 다스리고 지켜서 하나님의 정직하고 성실한 열심을 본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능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가만히 내버려둬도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는 자꾸만 마음이 굽어지고 거짓말을 하려고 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또 내가 당한 만큼 복수하고 싶은 마음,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고 분열하는 마음들이 생겨나고 자꾸만 우리의 모습이 게을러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성품, 지혜롭지 못한 모든 성품들을 내어버리고 오늘 내게 주신 시간, 오늘 내게 주신 일들에 대하여 충성하고 성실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오늘 내게 맡기신 그 일들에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못 알아듣지 않도록 지혜로 함께 하시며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오늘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시는 일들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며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오늘도 아뢰입니다. 오늘 우리의 할 일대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픈 부위를 놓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주님, 오늘 해야 할 일들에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의 육체를 강건하게 하시며 깨끗하게 치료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보여지도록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굳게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과